안녕하세요. 롯데 청량리 어, 시크릿 매니저 김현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객님한테 보여줄 어, 헤어가 지금 보이는 컬러거든요. 이거 실버 베이지라고 요즘 트렌드 컬러예요. 어, 요런 데가 제가 흰머리가 조금씩 이제 나오면서 이제 염색을 하고 나서 바랬을 때 약간 흰머리와 매칭도 잘 되고 또 젊은 또 느낌도 나고, 근데 이제 이제 가을 아침 저녁 이렇게 선선한데 가을에 우리 지금 제가 오늘은 빨간색을 입었지만 음, 카키색이나 또 이제 그런 무채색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대신 색조 화장은 좀 이렇게 밝게 입술을 좀 밝게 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오늘 제 빨간 의상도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또 헤어밴드를 했는데 컬러가 아무래도 칼, 카키색 그 실버 베이지 컬러와 매칭이 되어 있는 천 음, 헤어밴드로 했는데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습도가 높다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축축 늘어지다 보면 세팅도 안 되고 그럼 정돈된 느낌이 안 나는데, 요즘 또 트렌드가 저희 젊었을 때 그 파마머리로 이렇게 하는 그런 스타일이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는 이제 조금 고데기를 잡았지만 그냥 비가 왔을 때나 좀 젖어도 흉하지 않고, 또 급할 때는 그냥 스프레이로 그 물 스프레이로 뿌려갖고 이렇게 썼을 때 예쁜 것 같아요. 자연스럽고. 그래서 그 헤어밴드를 한 거거든요. 어떠신지 고객님들 보시고 아, 나 저거 한번 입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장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